안녕하세요. 스핀다이 염색 전국 총판을 운영하고 있는 폴통상 강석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구 북구 침산동 화성미용실에서 직접 스핀다이 염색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네, 염색 잘 됐습니까? 염색 잘 되고 있습니까? 예. 스핀다이 다크 메이플로 염색한 겁니다. 다크 메이플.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